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비제이 더빙걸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SALVATION 달의 그림자를 비추는 빛이라는 게임인데요. 어, 장르는 어드벤처고 약간 추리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작자분께 연락을 해서 실황을 허가받았음을 알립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해보죠. 이 게임은 헤드폰 사용을 추천합니다. 허가받지 않은 실황 및 생방송은 금지됩니다. 대상 연령 십이 세 이상, 살인이나 자살 등을 연상시키는 표현이 있습니다. 문라이트 시티, 불이 꺼지지 않는 마을. 주변 도시와 분단되어 있어 사방이 수로로 막혀있다. 누구도 들어갈 수 없고 사람의 외침도 닿지 않는다. 누군가가 말했다. 감옥이라고. 문라이트 시티, 그저 빛일 뿐이다. 마을의 어둠을 떨어뜨리는 듯이. 음, 카페, 디너. 쇼고, 이름 쇼고네. 별일은 없군. 임명카드가 나오면 자동적으로 인물 메모에 추가됩니다. 겸사겸사 저녁이라도 먹고 갈까?
어이, 저거!
무선에서 많이 들어본 소리가 들린다. 이 목소린 갤런드인가?
지금 어디에 있나? 약속을 잊은 건 아니겠지?
물론 어, 모르는데요? <laughs> 알고 있을 수가 없잖아. 지금 게임 막 시작했다고 잊었다고 해야지. 주황색 제모는 중요한 선택지입니다. 지금은 아무거나 골라도 스토리의 변화는 없습니다. 선택지에 따라 스토리를 진행하거나 게임 오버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선 알고 있다고 말해야겠군. 물론 약속은 기억하고 있지.
네 녀석이 하는 말에는 이제 안 속아! 그 말에 몇 번이나 속았더라? 네 번인가?
네 번은 아니군. 아직 세 번이다.
세 번이건 네 번이건 똑같아! 이제 좀 기억하라고! 지금 당장 돌아와!
솔직히 갤런드와의 식사 약속을 깔끔하게 잊고 있었다. 지금 내 머릿속에는 감시 대상 육백구십일? 만 생각하고 있었으니. 갤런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나에겐 아직 임무가 남아있다. 미안하지만 다른 날로 부탁해도 되겠나? 문차일드?
또 문차일드 감시냐?
설명! 나타나는 키워드는 중요한 단어입니다. 자동으로 수첩에 추가됩니다. 모를 때는 수첩을 확인하세요. 어, 수첩을 확인할, 계속 필수, 필수로, 음, 조사를 해야 되는구나. 그래.
감시 시스템이 생기기 전에 생겨난 마지막 문차일드다.
네가 열심히 하는 건 정말 감동이군. 난 좋은 부하를 뒀어. 하지만 저거 알고 있겠지? 오늘 저녁 약속의 의미를 말이야. 카렌에 대해서 빨리 해결해야 한다고.
카렌? 카렌도 누군가 어, 예, 이름이겠죠? 그렇다. 나는 갤런드의 딸인 카렌의 일로 상담을 받은 적이 있다. 어? 저 아저씨의 딸?
스키스 수사 부장인 나도 카렌에 대한 건 해결 못해. 그 아이랑 둘이서 밥을 먹는 건 윗쏠려서 못한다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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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같은 딸인, 아니, 그거 자기 자식인데.
이해해주게 쇼고.
갤런드는 카렌 때문에 고민이 많다. 하지만 곤란하군. 나는 오늘 밤 감시 대상과 만날 예정이다. 이것만큼은. 그렇다면 이건 어때? 나는 내일 카렌과 약속, 식사 약속을 잡고 말을 듣지 않은 이유에 대해 묻겠어. 왜 말을 안 듣지, 딸이? 나쁘지 않아?
그렇지만 그것조차 잊어버리면 어떻게 될지 알고서 말하는 거겠지?
물론 알고 있어. 큰일이다. 감시 대상이 가게 안으로? 아, 지금 감시하고 있나 본데요? 그럼 먼저.
응? 기다려! 쇼고랑 카렌 둘이서 식사 약속이라고? 어이, 잠깐 기다려!
오, 메뉴 여는 법은 어, 키보드 X나 이에스씨. 저는 발입니다. 역시, 역시나 이 도로 쪽으로는 발을 들일 수가 없네요. 네, 못 들어가게 돼 있고. 와, 이 멋진 스포츠카는 뭐야? 아저씨! 아우, 이렇게 멋진 스, 스포츠카를 여기다가. 와. 그나저나 되게 세련돼 있는데 이쪽은 왜 못 가는 거지? 시멘트가 덜 말랐나? 여기 풀이 있고 아마 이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 어, 길막을 못하네? 아저씨, 아저씨 멈춰봐요. 멈춰봐요. <laughs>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오늘은 감시 대상에게 능력 포기에 어떤 대답을 할 것인지 물어보러 왔다만 먼저 식사를 끝내는 편이 좋겠군. 아! 식사. 어? 저 사람만 노란색이잖아! 모르는 사람에게 말을 걸 생각은 없다. 오, 그렇군. 어, 여잔데? 되게 복장이 메이드복 같은 느낌. 음. 어서 오세요. 어? 그녀가 바로 감시 대상. 어? 이 사람이? 매구. 감시 시스템이 만들어지기 전에 생긴 마지막 문차일드다. 문차일드. 문차일드는 뭘까? 뭐하러 온 거야? 식사 외에 무엇을 말하라고?
어? 진짜 싫어. 나 이미 알고 있거든? 당신이 맨날 스토커짓 하고 있는 거. 메구는 내가 감시하고 있다는 걸 안 듯하다. 하지만 그녀는 삼 년 전 감시당할 만한 행동을 했지. 무슨 짓을 했기에 그것을 이해하지 못한 걸까? 마음에 짐작가는 건 없나? 하지만 이런 것도 이번 주로 끝이야. 다음 주면 나도 열여덟 살이야. 이걸로 지긋지긋한 감시로부터 안녕이라고. 열여덟 살이라고요? 그나저나 여기 술집 아니에요? 어, 학생이 술집에서 일해도 되나? 일본의 법은 다른가? 삼 년간 얼마나 짜증났는지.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던 재미라고는 조금도 없었어. 이것도 저것도 전부, 전부! 누구 탓이라고 말하고 싶은 거지? 하지만 식당이라고 해도 여기 보면 이쪽에 이쪽에 맥주가 보이는데? 맥주가 보이는데? 법이 다른가? 뭐? 설교하고 싶은 거야? 아저씨, 뭔 생각, 뭔 생각을 하는 건데? 아저씨라, 나는 스키스 특별수사관 쇼고야. 조금 비켜주게. 아, 짜증나! 아, 스키스 따위 그냥 패배자잖아. 우쭐대긴! 그러고 보니 오늘은 아침부터 바빠서 신문도 읽지 못했다. 딱 안쪽 테이블에 신문이 있다. 저기 안 들어가지. 아, 요거 그냥 어떤 아저씨가 두고 간 신문 아니야? 주크박스? 어? 주크박스도 볼 수 있어? 하지만 돌아갈래. 지금 음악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 아, 여기? 심각하군. 헉! 소파가 케첩으로 더러워져 있대. 분명 시장 선거일이 이제 가까워진 것 같은데. 대일일보. 마을 밖은 오늘도 문차일드 배제 운동이 일어나고 있다. 그 이유는 평화는 대체 무엇일까? 차별에서 지켜주는 존재는 단 한 명. 우리들의 마르웨이 사장이, 시장이다. 그의 지원 아래 생활할 수 있는 문라이트 시티는 문차일드들에게 있어서 낙원이라 할 수 있다. 문차일드. 십 년 전 이 마을, 이 마을이 문라이트 시티가 봉쇄당하고부터 시장은 계속 같은 사람이었지. 언제나 선거는 마르웨이가 이기고 이번 선거도 어이없게 끝나겠군. 그렇다면 무엇을 주문할까? 이 시간 음식 메뉴는 seafood 카레 뿐인 듯하다. 아, 카레 먹고 싶다.
이걸로 하자. 와! 이거 너무 맛있게 생겼잖아. 아, 너무 빨리 끝났어. 좀 더 보고 싶다고요. 식사도 마쳤으니까 메구에게 능력 포기에 대해 물어볼까? 능력 포기? 응? 메구한테? 메구라면 저 노란색 여자아이를 말하는 것 같은데 저 쟤한테 능력 포기를 물어본다는 말은 무슨 말이지? 그나저나 음식 되게 깔끔하게 먹었네. 신문은 다 읽었다. 물어보자. 뭔데? 아직도 볼 일 있어? 넌 네 능력을 어쩔 거지? 능력? 무슨 능력을 말하는 걸까? 열여덟 살이 되면 능력을 없애는 리셋 수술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알고 있겠지? 리셋 수술? 능력? 뭔가 능력자 같은 건가? 물론 받을 생각이야. 이런 능력 따위 있어봐야 필요 없으니까. 이제 평범한 사람으로서 살고 싶어. 이런 곳을 벗어나서. 그리고 그 남자를, 조커를 죽이지 않고는 의미가 없다고. 메구는 삼 년 전 조커가 수용된 시설에 침입하여 능력을 사용하려던 과거가 있다. 삼 년 전에? 거의 최근이나 다름없네요. 삼 년 전이면 뭐. 조커에 대한 그녀의 증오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이다. 무슨 짓을 했길래? 그리고 이 도시에 사는 어른들에 대한 증오도 굉장히 강하다. 어... 증오가 있다. 그렇다면 네 답은 능력을 포기한다. 그걸로 괜찮겠지? 당신도 알고 있을 거 아니야. 계속 감시하고 있었으니까. 좋아하는 사람도 제대로 못 만진다고? 손 닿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화상이라고. 어? 뭔가 저 메구라는 애가 뭔가 물건을 집으면 뭔가 타거나 막 그러는 건가? 근데 서빙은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음식까지 나르지 않았나요? 뭐 손님들이 와서 뭐 이제 막 나왔습니다 하면 가져가는 그런 시스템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인데 메구가 서빙하는 느낌이라서. 그딴 걸로 차이다니 정말이지 웃겨. 하지만 그가 자기재생 계열의 문차일드였다는 게 정말 다행이었군. 뭘 웃고 있어? 농담하지 말라고. 내가 차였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어, 뭐야? 왜, 왜? 무슨 일이야? 아! 갑자기 뭐야? 서둘러! 테이블 아래로 숨어! 바깥에 무슨 일이 생긴 거지? 큰 소리와 진동. 일단 가게를 나가서 상황 파악이 먼저야. 그나저나 아저씨들 굉장히 아, 불안한 표정으로 떨고 있구나. 되게 음식을 맛있게 먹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밖에 나갈 수 있어. 저건? 운석? 아니 운석이 왜 떨어지는 거지? 아니 떨어질 수 있지만 <laughs> 떨어질 수 있지만 떨어진 쪽은 과학연구부 그, 근처인가? 이 시간이라면 아직 소유, 소우주가 연구실에 있다. 휠체어 탄 채로는 나오기 힘들 텐데 서둘러서 연구부 건물로 이동하자. 수사는 다음 무엇을 해야 할지의 힌트. 자동으로 수사에 추가됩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는 데이터를 확인하세요.
어, 데이터가 이렇게 있네. 와! 스키스 배, 배지 케이스가 있고, 특수 수갑, 가죽 지갑, 권총, 고무장갑, 인스턴트 카메라, 그리고 뭐 자료, 와, 그런 거가 있네. 그리고 수첩도 있어요. 뭐 문차일드, 문라이트 시티에 사는 특수 능력을 가진 아이들을 말한다고 합니다. 열여덟 세 미만. 차일드가 그래서 어허 어허. 스키스 특수범죄수사국, 약칭 스키스라고 하죠. 그리고 또 이제 문차일드에게만 부여받은 특수능력. 열여덟 살이 되면 능력 포기 리셋 수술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문라이트 시티, 국가에서 특별지역으로 지정한 도시. 십 년 전부터 사람들의 왕래가 자유롭지 않게 되었다. 그 스키스 두 개의 부중 하나. 주로 문차일드의 능력에 관한 부서. 리셋 수술은 뭐 열여덟 살이 되면은 능력을 없애는 수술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선택 기간이 열여덟 살 생일뿐이라네요? 운석의 행방을 찾아라. 일단은 세이브를 할 수 있나? 어, 기록할 수 있습니다. 기록을 했어요. 조작 방법은 뭐 나와 있고, 화면 설명 이런 거 저런 거 나와 있고, 인물, 어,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네. 일단 지금은 운석을 찾는 게 급하지? 여기는 갈 필요 없어. 이쪽으로 가보자. 차 열쇠를 어디다 뒀더라? 차 열쇠? 뭔가 지갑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없어? 아까 가게에 두고 왔나?
혹시 이거 찾고 있어?
매구? 자동차 열쇠를 입수했다. 미안하지만 고맙다는 인사는 나중에 하지.
고마워? 그딴 거 필요 없거든. 그보다 무슨 일이야? 나도 데려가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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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이, 멋대로 무슨! 아니, 지금은 이럴 때가 아니야. 먼저 소유주가 있는 곳으로 가야 해. 어쩌다 보니까 열여덟 살, 네, 매구랑 같이, 같이 갔습니다. 스키스 부지 내 과학연구부. 어, 차에서 내렸어. 과학연구부는 내객이 많은 관계로 플로어 맵이 준비되어 있다. 일 층, 그리고 지하 일 층? 진입 금지네? 뭔가 특별 플로어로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그리고 이 층은 연구 플로어. 뭐 이런 거 저런 거 있습니다. 이거 화장실인가요? <laughs> 아닌가? 이 시간이 되니 경비는 없군. 게이트는 자동으로, 자동 확인으로 바뀌어 있고. 배지를 사용해서 게이트를 열어볼까? 열쇠, 열쇠가 빛나고 있어. 근데 일단 스키스 배지 케이스를.
날 두고 갈 셈이야?
왜 멋대로 차에 탔지? 여긴 관계자 유엔 출입 금지야. 응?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모르고 있었나 보네. 내가 롤러스케이트를 신고 있었다는 걸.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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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국? 뭐야 이 눈부신 빛은. 그니까 그니까 이게 뭐야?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 어이, 정신 차려! 어? 습격당했어? 몸에 통증이, 의식이 멀어진다. 세이브, 네, 세이브하죠. 뭐지? 이 빛은 묘하게 익숙하고 따뜻해. 어? 여자애? 넌 누구야? 그리고 사라졌어. 꿈에 나타난 여성. 그것까지 수사를 해야 하는 건가요? <laughs> 꿈에 나타난 여성까지? 그거 어떻게 조사를 하는 거야? 슈가씨! 뭐 누구세요? 슈가씨! 어, 어, 목소리가 들리는데? 안녕하세요. 누구죠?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린다. 부드럽다고요? 본 적 있는 벽 색깔, 그리고 콘크리트 천장? 여긴 벌써 챕터 투야. 내 방인가? 어? 옆에 매구가 있어. 어떻게 된 거지? 왜 매구가 여기에? 그리고 누가 막 똑똑똑똑똑똑 문을 여는? 카렌. 카렌 누구야? 쇼고씨, 카렌이에요. 괜찮으세요? 카렌? 이 상황에서 문을 열면 쓸데없는 오해를 받게 될 거야. 그쵸? 지금 열여덟 살의 소녀를 <laughs> 자기 방에 지금 같이 있으니까 오해를 받게 되겠지. 잘 생각해야 해. 저 여자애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게 그게 중요한데? 어, 어떡하지? 설거지를 깜빡한 머그컵이다. 근데 머그컵이 그 설거지통보다 엄청 커. <laughs> 가끔 이런 일도 있지. 악몽의 효과가 좋은 치료제다. 십 년 전에 일어난 사건의 피해자 또는 군 관계자들에게 배급되고 있다. 어젯밤 먹질 못했지. 약을 먹어야겠어. 약을 먹고 있네. 이걸로 문제없다. 회사에서 배급받은 서적이다. 제목엔 마루에이라는 글씨가 적혀있다. 내용은 그의 공적이 정리되어 있다. 출판사는 데일리 출판, 데일리군요. 저자는 오드엠. 들어본 적이 없는 작가. 신문이다. 읽었다. 스피커다. 딱히 고집하는 건 아니지만 이 스피커는 코니 목재로 되어 있다. 레코드 플레이어다. 와, 레코드 플레이어까지 가지고 있네. 자기 전 이걸로 재즈곡을 듣는 게 일과다. 와, 대박이다. 시계다. 지금은 여덟 시 사십오 분 아침이네요. 즉 열 시간 정도 자고 있었단 뜻인가? 그보다 오늘 출근 시간은 여덟 시 삼십 분인데 갤런드가 꽤 화내고 있겠지? 빨리 움직여야겠군. 일단 저 여자애를 어떻게 할 것인가? 자고 있어. 굉장히 편하게.
그런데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메구와 과학연구부에 있었던 것까진 기억이, 기억을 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기억하고 있는데 왜 여기에 와 있지? 아니, 지금 이런 걸 생각할 때가 아니야. 먼저 메구를 숨겨야 하는데. 지금 위험한 건 단 하나. 그녀의 능력이다. 이성과 닿으면 발화해버리는 이그니스 능력자. 어, 그렇구나. 이성과 닿으면 발화해버린다고? 불탄다 이거죠? 안아서 어딘가로 옮기는 게 가능할까? 잠깐 기다려. 직접 피부와 피부가 닿지 않으면 문제 없을 터. 아니, 근데 지갑에, 지갑이라 해야 되나요? 주머니에 고무장갑을 가지고 있군요. 고무장갑으로 그녀를 옮깁니다. 어디에 옮기는 거죠? 좋아, 옮길 순 있겠지만 이제 어떤다? 옷장에 숨긴다. 욕실에 숨긴다. 어, 어떻게 하지? 옷장은 좀 좁은 느낌이야. 욕실에 숨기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욕, 욕실은 좀 타일 바닥이 차가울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옷장보단 낫겠지. 욕실에 숨기겠습니다. 이걸로 문제 없겠지? 카렌이 기다리고 있다. 문을 열자. 어, 오케이. 문을, 어? 알아서 열어버리네? 들어와 버렸어. 어, 카렌, 뭐야, 간호사야?
쇼고 씨, 몸이 안 좋으신가요?
그녀는 갤런드의 딸인 카렌이다. 어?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과학연구부 간호사로 일하고 있다. 총명하고 현, 헌신적인 여성이다. 말을 안 듣는다 했어요. 근데 부모님 말을 안 들어. 왜 안 들을까?
오늘은 출근 전에 진찰받을 예정이었죠. 안 오시기에 보러 왔는데.
친절하다. 완전 까먹고, 까먹, 까먹, 까먹고 있었어. 오늘은 소, 소우주한테 진찰을 받기로 한 날이었지. 미안하지만 소우주에게 오전 중에는 간다고 전해주지 않겠는가? 그나저나 그 소우주라는 사람은 괜찮나? 과학연구부 쪽에 운석이 떨어졌다 해서 지금 쇼고가 달려나간 건데 달려나갔지만 열 시간이나 지나져 있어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가 없네.
안색이 좋아 보이진 않네요. 여기서 진찰할까요?
아니, 괜찮아. 카렌이 깨우러 와준 덕분에 꽤 괜찮아졌어.
<laughs> 쇼고 씨가 농담을 하다니 별일이네요. 알겠습니다. 박사님에게는 제대로 더, 전해둘게요.
하지만 무슨 일이 있다면... 아, 여자잖아.
하지만 무슨 일이 있다면 곧바로 연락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뭐야, 욕실에서 나왔어. 언제부터 거기에 있었지?
저기 지금 건 누구야?
너하고는 관계없어. 그보다 지금 이 상황에 뭔가 생각나는 건 없나?
어, 뭘? 아, 여기 당신 방이구나.
그래, 내 방이야. 왜 여기에 있는지 넌 알고 있나?
그런 심각한 얼굴 하지 말라고. 난 딱히 하룻밤 정도는 상관없는데. 아, 하지만 겨우 한 번 가지고 남친 행세 부리지 말라고!
어쨌든 넌 집으로 돌아가는 게 좋겠군.
멋대로 데려오고는 그냥 돌아가라는 거야?
나는 너를 이곳에 들여오지 않았어. 어젯밤을 잘 떠올려봐. 운석이 떨어진 과학연구부에 도착하고 이상한 빛에 휩싸였지. 그리고 네가 먼저 쓰러지고 눈 깜짝할 새 나도 의식을 잃었다.
그 농담 지금 유행하는 거야? 전혀 재미없는데.
농담이 아니야!
진짜 아무 짓도 안 했어? 당신 몸을 보고 있자니 화상 같은 건 보이지 않으니 아무 일도 없었다고 쳐줄게. 하지만 당신을 믿은 건 아니니까 착각하지 말라고. 그럼 갈게. 잘 있어, 아저씨.
그런데 대체 이 기묘한 일들은 뭐지? 운석에서 의문의 빛과 무엇보다 누가 나와 맵을 옮겼지? 그러니까 내 방에 옮겨졌다는 건 나를 알고 있는 인물인가? 운석은 분명 과학연구부에 떨어졌었지. 정보를 모아보자. 하지만 일단 갤런드가 기다릴 거야. 오피스로 가야겠군. 어떻게 옮겨졌는가? 그치, 그게 궁금하긴 해. 욕실 안은 들어가지 않는 건가요? 그렇군요. 들어가고 싶은데. 오, 이백일 호? 빈방이다. 스페어 키는 언제나 여기에 숨겨두고 있다. 내려가자. 우와, 꽤나 좋은 곳에 묵고 있잖아. 오피스로 빨리 가야 된다니. 오피스는 밖인가? 간다. 으흠. 아홉 시? 와, 빨리 갔다. 그나저나 씻지도 않고 무조건 회사로 돌진하는 아저씨구만. 아, 어? 갤런드 굉장히 아저씨잖아. 쇼고! 그렇게 소리 지지, 소리를 지르지 않아도 들려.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런 게 아니야! 갤런드는 내 상사다. 원래 스키스의 전신 조직이었던 국방군에서 부대장을 하고 있었다. 지금은 문차일드 관련 사건을 맡는 특별수사부의 부장을 하고 있다.
갤런드, 미안하군. 연락도 없이 지각한 건 미안해. 아침부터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있어서 말이지. 그리고 카렌과 이야기하다가. 뭐? 카렌이랑 이야기를? 설마 네가 정말 나를 위해 일하고 있을 줄이야. 사정은 다르지만 그런 걸로 해두자. 그래야 뭔가 대화가 술술 잘 풀릴 것 같아. 화가 삭힐 것 같고. 오늘은 너그럽게 봐주지. 하지만 쇼고, 너도 알고 있겠지. 아무리 삼 년 전부터 기계가 마을을 감시한다 해도. 기계가 마을을 감시한다고요? 무슨 일이 생기면 현장에 가는 건 우리야. 이렇게 버려진 마을도 누군가 지키지 않으면 악이 퍼진다고. 너도 그렇게 생각해서 이 마을에 머물고 있는 거 아니야? 갤런드, 나를 너무 과대평가하는 것 같군. 그렇게 거창한 이유는 아니야. 맡은 사건이 이 마을의 수사관. 단지 그것뿐이야. 어? 누군가가 벌써 왔어? 하지만 이 회사는 아무것도 없던데? 아까 그... 누구, 누가 왔지? 오, 왔군. 들어와. 기계밖에 없는 오피스의 손님? 목소리를 듣자니 모르는 사람이다. 누구지? 또 여잔가? 아저씨인가? 쇼고, 깜짝 놀랄 거다. 수사관 후보생이다. 오늘부터 일주일간 네가 돌봐줘라. 그리고 쓸만하다 싶으면 파트너 삼으라고. 수사관 후보생이라고? 꽤 특이한 사람이군. 이 마을에서 스스로 비호감을 사는 별난 사람이 있을 줄은. 나는 스키스 특별수사관 쇼고야. 에? 뭐야? 학생 같아 보이는데요?
야! 내 이름은 카이토. 이번 달로 열여덟 살이야.
보기엔 어려 보이지만 엄청 평범한 소녀이다. 그건 됐고 왜 수사관을 지망했지? 문차일드는 열여덟 살이 되면 좋아하는 직업을 고를 수 있을 텐데.
뭐 그렇지. 학교 친구들도 이상한 녀석이라고 그러더라.
말투가 지금 부, 어른, 어른인, 어른한테 지금 반말을 틱틱틱 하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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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평범한 고등학교는 열일곱 살이면 졸업할 수 있지만, 어? 그는 아직 학생인 듯 싶다. 넌 아직 학교에 다니는 건가? 다니는 건가?
괜찮아. 걱정 마. 성적은 나쁘지 않아.
일 년간 할아버지 간병 때문에 휴학했거든. 오, 휴학을 딱 둘뿐인 가족이라서 내가 간병해야 해서 그런 거야. 그건 몰라서 미안했다. 괜히 물어본 것 같군.
아니야, 됐어. 나는 할아버지만 계시지만 나름 축복받았다고 생각해.
하지만 이 마을의 대부분은 그렇지 않잖아. 그 무서운 노바스, 노바스네일에게 공격받을 사람은 많아. 공격받은 사람들이 많아. 그래서 십 년 전 그날 테러를 막지 못한 국방군을 증오하고 있어. 하지만 그건 좀 이상하지? 왜냐면 가장 나쁜 건 노바스네일을 만들어내고 테러를 일으킨 조커잖아?
국방군은 모든 힘을 다했지. 게다가 나는 츠키카게에게 도움을 받았어. 국방군의 비밀부대에 있던 수수께끼 히어로 츠키카게, 츠키카게에게. 이름이 어렵네. 동경하고 있는 건가? 츠키카게를?
뭐 그렇지. 나에게 있어선 유일무이한 히어로라고.
그건 알겠다, 카이토. 하지만 우리 스키스는 히어로가 아니야. 츠키카게는 죽었다. 그 꽃이 지는 밤에 말이야. 꽃이 지는 밤? 너는 스키스와 츠키카게를 별개의 것이라고 제대로 이해하고 있겠지?
쇼고도 츠키카게가 싫어. 마을 사람들을 지켜내지 못했으니까.
뭐 물론이지. 그때 특별한 힘을 가진 건 그뿐이었어. 그런 그의 힘이 약한 나머지 얼마나 많은 피해가 발생했는지 너도 모를 리는 없겠지? 조금 말이 지나쳤나? 이번 달로 열여덟 살이 된다고는 해도 그는 아직 어린아이다. 카이토, 각오는 되었나?
물론이지. 목숨을 걸고 마을을 위해 힘낼 거야.
그게 아니야. 스키스가 평범한 수사 조직이라는 걸 알고 있을 각오에 대해 말하는 거야.
우와,
뭐야 그 얼굴은. 내가 말하는 게 뭐하긴 한데 쇼고는 친구 있어?
뭔가 그냥... 어, 아니야, 됐어.